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키친아트 3in 1 플레이트 로리타임 와플메이커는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할인 중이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쿠킨 2인치 1샌드위치 와플메이커는 간편한 사용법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1인 가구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. 타이머 기능과 분리형 판으로 청소도 쉽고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. 3위입니다. 이지쿠커 붕어빵 팬으로 맛있는 붕어빵을 간편하게 즐기세요. 사구 디자인과 합리적 가격으로 더욱 행복한 간식 시간이 될 거예요. 2위입니다. 유파 프리미엄 와플메이커는 활용도가 높고 맛있는 와플을 쉽게 만들어줍니다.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키친아트 큐티 스낵 메이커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지금 할인된 가격에 구매해보세요. 자세한 정보는 링크를 확인하세요.